안녕하세요. 신작, 명작 게임을 리뷰해드리는 니모 선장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신작 게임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해드릴 리뷰는 통수의 대가로 전락해버린 귀큰놈소프트, 바로 유비소프트에 다가올 신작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작년에 신작이 더 나왔어야 했지만 뼈아픈 유저들의 비판을 받았던 신작 두 개가 문제가 되어 대거 올해 이천이십 년 하반기로 연기가 되었었죠. 그럼 올해 나올 신작들을 심층 탐구해보는 시간을 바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자! 이천십구 년 하반기 유비소프트의 기대작으로 꼽혔던 고스트리콘 브레이크포인트, 심각한 버그와 소액결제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욕을 처먹었고요. 디비전투의 경우에도 역시 심각한 버그 문제와 거지같은 서버 문제로 대멸망을 해버렸던 귀큰소프트, 통수의 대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곧 출시하려고 했던 세 가지의 작품들을 어쩔 수 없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로 대거 연기를 하게 돼버리는데요. 그중 첫 번째, 바로 와치독스 리전입니다. 배경은 전작들과 다르게 미국이 아닌 브렉시트 이후에 혼란스러운 영국 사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약간은 미래적이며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도 나지만 일단은 영국의 암울한 미래, 그리고 테러가 발생해 수백 명의 시민들이 참사를 당했지만 정부의 무능함 때문에 분위기가 굉장히 무거운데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이 게임의 배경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사실 영국도 실제적으로 이런 테러들 때문에 골머리가 아픈 일들이 종종 있었는데요. 게임 속 정부는 해당 사건을 통제할 능력을 완전히 상실했다는 가정하에 알비온이라는 극단주의 무장단체가 나타나 권력을 잡으면서 시민들은 정부에 대한 불만을 굉장히 많이 갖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전작에 등장했었던 데드섹이라는 해커 집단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우선은 전작들과 같은 주인공이 딱 누구라고 정해져 있지가 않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런던 시민 모두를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데드섹이라는 레지스탕스 해커 집단을 기반으로 이 데드섹이라는 해커 집단을 옹호하는 런던 시민 누구나 영입을 할 수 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각 시민들마다 특수한 사연과 그리고 개성, 기술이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젊은 건달을 영입하면 술 몇 잔의 데미지 경감 효과를 얻을 수 있고, 나이든 할아버지를 영입하게 되면 소총류 총기를 잘 다루게 되지만 이 할아버지는 언제든 갑자기 길거리에서 돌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약물 중독자, 경찰, 특수부대원, 변호사 등 굉장히 다양한 런던 시민을 영입할 수가 있는데요. 그들을 팀으로 잘 맞춰놔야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큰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와치독스 시리즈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와 세계관을 약간이나마 공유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에서도 등장했던 배경 무대 런던이기 때문에 관련 요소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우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를 설레게 만들어주는 유비소프트의 첫 번째 기대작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와치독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 편과 이 편 모두 그렇게 완성도 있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었습니다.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런 점들을 개선을 해나갔었는데요. 사실 유비소프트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점이 일단 게임을 내놓고 보자는 게 가장 문제였습니다. 이번에는 제발 좀 다르길 바라면서 그럼 바로 두 번째 레인보우식스쿼런틴을 만나러 가보시죠. 최근 레인보우 식스 시즈가 유튜브에서 다시 스멀스멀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유는 발매 당시 개적화와 많은 버그들로 인해 유저들이 등을 돌렸지만 지속적인 유비식 업데이트로 인해 플레이가 그나마 조금씩 원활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뉴비들이 다시 진입을 하기에는 고인물들이 판치는 <clears throat> 다시 레인보우 식스 쿼런틴으로 돌아와서 발매 전 등장한 영상에서는 엘라와 비질이 등장을 하여 레인보우 식스 시즈 유저들은 헐, 저거 설마 엘라랑 비질임? 시즈의 디엘씨가 나온 건가 싶었지만 아쉽게도 네, 아닙니다. 이례적이게도 톰 클랜시 세계관의 인물들이 이벤트성 콜라보로 등장을 하게 되며 삼 인 co-op 시스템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우선은 전작 시즈와 다른 점은 피브이피가 아닌 피브이이에 보다 집중을 하였으며 사람이 아닌 정체불명의 기생충에 대응하는 내용입니다. 시즈와의 유사점은 총기와 가젯 사용 방식을 채택하여 시즈를 해본 유저분들이라면 접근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어, 사실 왜 이런가 하면 이천십팔 년에 레인보우 식스 시즈 아웃브레이크라는 대략 한 한 달 정도 했던 짧은 네, 이벤트 맵이 있었습니다. 유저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 실제로 게임화시킨 사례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굉장히 흥미로운 게임이기도 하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천이십 년 사월 이전에 발매할 거라 기대했지만 현재는 사월 이후로 발매가 연기되어 레인보우 식스 유저들의 기다림이 더욱더 간절해질 전망입니다. 그럼 마지막 게임 갓 앤 몬스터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기존의 유비소프트식의 현실적인 그래픽 스타일이 아닌 변화된 그래픽으로 새로운 시작을 선보이는 유비소프트입니다. 사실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젤다의 전설 야숨인 줄 알았는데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에서 유비소프트 몬트리올 제작사는 그리스 신화에 관해 굉장히 큰 흥미를 느꼈다고 합니다. 거기서 영감을 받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다양한 괴물과 전설들을 새롭게 재창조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호기심에서 탄생한 것이 바로 이 갓 앤 몬스터즈의 탄생 배경입니다. 우선 플레이어는 헤르메스의 부츠와 전설적인 아이템들을 가지고 있으며 갓 오브 워 시리즈와는 조금 다르게 이 아이템들을 이용해 맵 전역을 탐험하는 오픈 월드식으로 몬스터들을 잡고 퀘스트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사실 젤다의 전설 플러스 어쌔신 크리드, 이게 그림이 벌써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어, 유저들은 주인공의 모습과 장비들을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게 자신만의 영웅 캐릭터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유비소프트 제작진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요새 커스터마이징 안 되는 게임들이 없지 않은데 음 아무튼 지켜봐야 되겠지만 십 년 동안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제작해온 유비 제작진들에게는 새로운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을 딱 봤을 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젤다의 전설이 생각난 건 저만 그럴까요? 일단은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 중 가장 빨리 우리 유저분들에게 다가올 게임입니다. 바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에 발매가 예정돼 있는 만큼 제발 귀 큰 놈식의 게임이 아닌 예전 찬란했던 유비소프트의 그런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신작 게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늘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신작 게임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발매 이후 계속 유저들에게 혼쭐이 났었던 유비소프트, 이번 신작 게임들은 연기를 결정했던 만큼 부디 완성도가 높은 게임들로 이천이십 년을 빛내주는 그런 유비소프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사실 가장 많이 얘기했던 단어는 아무튼이 아닐까 하는데요. 사실 유비소프트에서 나오는 신작들이 기대는 굉장히 많이 갖게 하는 그런 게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신통치 않았기 때문에 리뷰를 하는 저도 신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튼이라는 단어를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유비소프트의 신작들이 저처럼 걱정이 되실까요? 아니면 기다려지실까요? 전 개인적으로 와치독스 시리즈를 굉장히 신선하게 느꼈던 유저이기도 하다 보니 어느 정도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신작들을 플레이해볼 생각에, 그리고 리뷰를 할 생각에 벌써부터 손이 근질근질, 입이 근질근질하네요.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리뷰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니모 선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다음 리뷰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